이거는 뭐예요? 이거 생선 같은데.
보리굴비입니다.
보리굴비. 이거는 영광에서 직접 공수해 오는 거예요?
당연하죠.
아, 영광에서. 야, 근데 고소해, 냄새가. 근데 보리굴비를 먹을 때 굳이 녹차물에 말아 먹잖아요, 밥을. 근데 굳이 녹차물에 말아 먹는 이유가 있어요?
아, 그거는 비린 맛을 내는 그 맛에 먹는 게 사실은 보리굴비거든요.
네. 네.
근데 그 비린내를 잡아주는 게 녹차입니다, 이게.
아, 비린 걸 잡아주는 게 녹차라? 비리지 말라고 녹차물에 말아 먹는 거구나. 지금 금방 지금 돌솥밥이 왔어요. 야, 돌솥밥. 야, 아주 그냥 냄새가, 향이. 자, 그러면 밥을 여기다 이렇게 덜고서 이거 물 그냥 부어서, 예. 자, 여기다가 덮어놓으면, 야, 이거 바로 해서 돌솥밥을 덮어놓으면, 야, 항상 이게 따뜻한 밥에. 네. 또 보리굴비에 한번 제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주 이게 제대로거든요. 자, 예, 아, 뜨거운 밥에. 냄새가 하나도 안 나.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이게 또 이제 녹차 원액인데 시원하게 한번 말아서.
예, 야, 한번, 예, 야.
예.
개인적으로 제가 <clears throat> 보리굴비를 좋아해서 녹차물에 마른 보리굴비입니다. 이게 녹차물에 마르니까 이 녹차 향이 있잖아요. 그게 감춰주네. 그죠?
저희는 이렇게 보성에서 녹차 분말 가루를 이렇게 주문해서 요 가루로 돌솥밥하고 녹차 물을 하고 음식들에 이 건강한 이 녹차가 많이 들어갑니다.
공수하는 거예요?
건강식으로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인 거고요.
그러니까 모든 음식이 이게 가격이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이 가격대가 밖에는 뭐 한정식 뭐 그런 식인데 제가 볼 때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고급 백반이다. 예? 가격으로 따지면 고급 백반집이라고 제가 과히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왜냐면 퀄리티가 반찬이 너무 맛있고 그리고 반찬 가짓수가 많고 그러니까 고급 백반집이다. 지금 먹을 게 지금 반찬이 이 뭐 보리굴비부터 제육볶음, 소불고기에서 가격대가 조금씩 틀리거든요. 근데 둘이 갔는데 한 분은 제육볶음 먹고 싶고 저는 보리굴비를 먹고 싶어요. 그러면 보리굴비를 시키시려면 2인 이상 시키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여기도 그래요?
아니, 저희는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러면요? 그러면 따로따로.
예, 저희는 이게 네 분이 오셔서 각각 네 가지를 다 시켜도 되는 집이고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어느 사람은 보리굴비 하나 시키고 뭐 돼지불고기 달라, 소불고기 달라, 나 더덕구이 달라. 그게 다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아, 그게 하나 팁이네.
자기가 낸 금액에 만족감이 어느 정도가 있어야지만이 그 돈 낸 거에 대한 값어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부분인 거거든요. 가심비라고 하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못 들어봤는데.
가심비는 사람의 마음을 잡는 거랍니다.
예.
저도 가성비만 좋으면 그 식당이 잘 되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제 가심비라는 게 또 생겼더라고요. 그러니까 음식도 맛있고 다 좋고 다 잘 해야 되겠지만 손님의 마음을 어떻게 또 사로잡느냐에 따라서 그 음식점이 또 잘 되고 안 되는 또 이 손님이 선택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 음식 하나하나가 직접 다 여기서 만드시는 거죠. 예. 뭐 밖에서 뭐 기성 제품을 사가지고 오는 건 없잖아요.
저희 집은 그런 게 하나도 없고요.
예.
반찬도 보시면 다 나물 종류나 이런 종류들이 되게 많은데 이게 오늘 쓴 반찬이 내일 똑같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예, 예.
이런 장아찌 같은 경우는 이 돌솥밥 누룽지랑 먹는 데가 제일 환상적인 조합인 거거든요.
예, 예. 아, 그렇죠. 그래.
예.
장아찌는. 예, 예.
예. 그래서 장아찌하고 김치하고 멸치는 고정적인데 나머지 반찬들은 매일매일 바뀌어지는 것들입니다.
야, 근데 그 장아찌는 역시 그 뜨거운 이게 누룽지에다, 그죠? 돌솥밥 누룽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이게 음식에 분명히 조화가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역시 누룽지에다가, 야, 보니까 가격이 고급 백반 아주, 역시 장아찌 먹으니까 깔끔하네. 어? 그럼 여기 밑반찬이 기본 그 몇 개 정도예요?
12찬 정도 나옵니다. 12에서 14찬 정도까지 나옵니다.
제일 그 저렴한 그 예를 들어서 뭐 제일 저렴하게 뭐 제육볶음 뭐 이런 거네요.
예, 예.
근데 제육볶음을 시켜도 12반찬은 기본이다.
똑같습니다. 예.
그러면 뭐 청국장도 항상 기본으로 나가고,
청국장은 이제 정식에만 나오는 거고, 예.
정식에만.
오늘은 무국이 나오면 내일은 뭐 배추국이 나오고 다음은 콩나물국이 나오고, 그래서 식상하지 않게 이렇게 만들기 위한 그런 조합인 거고요.
이게 반찬이 12가지 반찬이 기본이잖아요. 혹시 다 드시고 가신 분들이 있으세요?
엄청 많습니다. 저희 집은 제가 깜짝깜짝 놀라는 게요.
예.
하나도 안 남고 손님이 다 싸놓고 가시는 손님들이 되게 많습니다.
예. 빈 그릇을.
예, 예. 진짜 말 그대로 양념도 하나도 없이 전체가 빈 그릇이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거의 태반입니다.
예. 주방에 그럼 설거지 아줌마가 필요 없겠네. 그럴 정도로.
그래도 필요하죠.
아, 그런 필요하겠지만 그럴 정도로 다 드시고 가신다. 아. 그러면 사장님, 이 식당 일을 이제 하시는데 식당 일을 오래 하셨어요?
20년 좀 더 된 것 같은데
아, 그러세요? 예. 제가 뭐 감히 말씀드리는데, 우리 청주나 충북이나 참 맛집이 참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선행을 하시는 사장님들이 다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나보다는 우리라는 단어를 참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좀 맛도 마시고 뭐 이렇게 음식에 좀 뭐 그렇겠지만은 이렇게 좀 주위를 돌아보시는 분들이 전부 다 코로나19에 한 번 한 번 다 극복하셔갖고 돈도 많이 벌으시고 선행도 더 많이 하시고 지역사회에 발전하는 데 큰 공헌 하신 분들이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장님, 제가 또 질문을 또 한 거 드리면은 이 음식점을 하면서 또 좀 힘들으실 때도 많았었을 것 같은데.
엄청 엄청 힘들고 지금도 힘든 건 똑같습니다.
예. 야, 그래요.
똑같은데 제가 할 수 있는 거라고는 돈이 없으니까 음식으로 봉사하는 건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요.
예. 아, 그랬구나. 예. 그러니까 선행도 많이 하시고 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 마음이 따뜻하시니까 혹시나 돈을 많이 벌으신다면 꼭 막 나는 이거는 꼭 하고 싶다. 평생. 뭐 그런 일이 있으세요?
이제 제가 식당을 이 세 군데, 작년에 한 3년 전서부터 한 세 군데를 했었어요.
예, 예.
그러다 코로나를 만나서 세 군데가 다 엎어졌거든요.
네.
이게 탁 도망을 갈까 아니면 어떻게 할까 한동안 한 일주일 정도 엄청 고민을 했습니다. 죽을까라고도 생각을 해봤고요.
아, 극단적인 선택.
예. 그랬는데 어느 또 좋은 기회가 돼가지고 식당을 다시 하게 됐는데, 제가 지금 바라는 건 딱 한 가지, 그냥 제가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면 그동안에 신세진 분들, 피해준 분들 돈을 좀 갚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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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갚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냥 직원들 고생 많이 하니까 월급도 좀 다른 집보다 좀 더 많이 주고, 예.
더 주고,
그래서 또 돈이 좀 남는다고 치면 그냥 잘 돌아, 제가 이제 일단 빚 갚는 게 우선인 거고요.
예. 아, 빚이 갚고
예, 그게 다 갚아지면 직원들 봉급도 좀 많이 줘서, 예, 그리고 나서 그냥 자율적인 식당을 만들어서 저는 아침에 그냥 저기 밥 해놓고 국 해놓고 반찬 해놓고 해서 트럭 하나 사서 이게 돌아다니면서 배고픈 사람들한테 이게 밥을 주고 싶은 그 예전에 보면 최일도 목사님이라고 계시잖아요.
직원들 봉급 많이 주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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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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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밥 퍼주는 시인이라고요. 그냥 저도 남은 인생은 좀 그렇게 봉사하면서,
밥을 굽는 분들을 위해서 그 밥봉사 트럭 끌고 다니, 푸드트럭 끌고 다니면서 그런 일을 하고 싶으면 꿈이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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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예. 자, 자, 그럼 사장님 여기 홀이, 이거 홀이 전부예요?
아닙니다. 저 안에 룸이 또 별도로 있습니다.
아, 그래요? 룸이 총 몇 개가 있습니까?
룸이 6개, 8개 있습니다.
8개씩이나 있어요. 그러면 뭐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 인원이 수용이 못 하겠지만은 그래도 다 수용하면은 몇 분 정도?
120분, 130분 정도는, 예, 예.
아, 130명 정도. 그러니까 큰 룸이 몇 개?
큰 룸이, 대형 룸이 2개 있고요.
예.
그리고 작은 룸이 6개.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 보시는, 방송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 뭐 공간이 넓습니다. 룸도 많이 구비되어 있고요. 뭐 보시다시피 홀도 많이 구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와서 맛있게 식사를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라는 게 있으면, 이번 기회에 뭐 바라는 게 있으면 말씀해 주시오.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하러 온다니까 동네에서 이 지역 이렇게 상가 분들이 이 얘기 좀 꼭 해달라고 말씀을 하시는, 이 사실은 밀집 상가인데 주차 공간이 너무 없습니다.
동네에서 난리 났어요? 네. 어떤 얘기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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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주차 공간이 좀 부족하구나. 예.
그래서 이 지금 앞에 보면 큰 대로변에 이 11시부터 2시까지 이 점심시간에만 단속을 안 하게 돼 있는데, 그거 좀 조금만 좀 완화를 좀 시켜줬으면 어떻겠까 하는 그런 말씀들을 좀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11시, 2시까지. 예, 예. 다른 데다 주차 공간을 좀 청주시에서 좀 확보 좀 했으면 고맙겠다.
그것도 있겠지. 그렇게 해주시면 엄청 감사한데, 대로변 내 주차 단속 시간을 시간만이라도 조금만 더 연장을 좀 시켜주든가, 아니면
예. 아, 하던 좀 이렇게 조절이 좀 부탁드린다. 예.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 가게를 위해서 대놓고, 자, 저희들 가게는 이렇습니다. 대놓고 한번 홍보를 한번 해보세요. 대놓고 홍보.
일반 식당, 다른 식당하고의 차이점은 되게 많습니다. 뭐가 많냐 그러면 이 앞으로 시대가 이제 셀프 시대로 많이 바뀌잖아요.
예. 네네.
그래서 손님이 필요로 할 때 뭐를 주세요라든가 아니면 뭐 갖다 줄 수 있는 상황들이 많이 많이 없어지잖아요. 근데 저희 집은 이 직원들이 수시로 돌아다니면서 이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요. 그리고 뭐 한 번 딱 부르면 이렇게 쏜살같이 와가지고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 서비스 부분이 일단 제일 좋고요. 많이 좋고, 그리고 음식도 각각 각각 4인분을 따로따로 따로 시킬 수 있는 장점이 저희 집의 장점인 거고요. 그리고 이 가격도 저렴하게 음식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집이 또 저희 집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
항상 직원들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손님이 안 오시면 내가 손해가 아니고 손님이 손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 그 정도로 자신감이 있으시다.
예. 다른 집에 가면 더 비싸게 비싼 돈 주고 밥을 먹는데 저희 집에 오면 그거 반값으로 식사를 맛있게 하실 수 있다는 부분에서 제가 손해가 아니고 손님이 손해라고 생각하는 마음을 갖고 그만큼 자부심이 있다고 생각하는 집이라고 보면 좋은 건가요, 그게?
네, 좋은 거죠. 그만큼 자신감이 있으시고.